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그는 매우 씩씩하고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서 채용했어요.
적은 급여에 이 정도 인물이면 저는 잘 뽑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그는 기대와 다르게 트러블 메이커였어요. 자기 주장이 강하여 주저넘기 나서는 게 하나둘이 아니었어요. 처음 나타난 문제는 휴가 잡기였어요. 휴가 계획을 세울 때 저는 교대 근무자는 하루만 잡으라고 지시했는데 그는 자기 맘대로 다른 격일 근무자들까지 삼 일씩 잡게 했어요. 이유는 일근직은 삼 일씩 휴가를 잡았기 때문이에요. 일근직이 삼 일씩 휴가 가는 것은 눈꼴 사나워 못 봐주겠다는 심보로 보였어요. 사실 입주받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어서 휴가를 간다는 것은 무리예요. 저는 직원들 복지 차원에서 어떻게 계획을 세워 본사 승인을 받아내 보려는 거였는데 그가 이를 이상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이렇듯 그는 이상하게 따지는 게 몸에 배어 있어서 모두를 피곤하게 만들었어요.
한마디로 그는 꼰대였어요.
꼰대란 남에 대한 배려 없이 맘대로 훈수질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직원들에게 물어봤더니 다 그를 싫어했어요. 모든 걸 자기 주장대로만 하려고 한대요. 저는 처음부터 그가 조금 이상하다고 느끼긴 했어요. 자기가 나름대로 잘하는 거는 과대선전하고 남이 조금이라도 잘못하는 거는 크게 나무랐어요. 스스로 다혈질이라고 하면서 직원들과 계속 부딪혔어요. 한 직원이 말했어요. 성격이 문제가 있어요. 모두와 부딪혀요. 그 때문에 직원 전부 앞으로 버티기 힘들 것 같아요. 계속 문제가 발생해요. 셋이서 의논을 해봤는데 다 안 맞는데요. 엊그저께 퇴근을 여덟 시에 했어요. 일곱 시 교대인데 자꾸만 꼬투리 잡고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육 층에 조명이 안 된다고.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고 토요일이라 업체가 쉬는 날인데 그들이 오겠어요? 그게 처리가 안 됐다고 현장에 끌고 가서 이걸 어떻게 삼십 분씩 얘기하냐고요. 직원 이도 그만둬야겠다고 했어요. 이런 식으로 못 버틴다고. 그렇게 좋은 사람이 오죽하면 그러겠어요? 좋게 넘어갈 사항도 그렇게 못해요. 계속 문제가 발생할 것 같아요. 직원 일을 자르고 자기가 아는 사람을 데려온다고 했대요. 성격에 문제가 있는데 고쳐지지 않아요.
그의 욕심 표출은 적정선을 훌쩍 넘었어요.
그는 야간에 화재 오작동 발생 시 타 직원들이 즉시 조치하지 않는다고 야단했어요. 자기는 새벽에도 바로 현장에 가서 조치하는데 남들은 그렇게 안 한다고요. 자기가 그렇게 한다고 남도 그렇게 해야 한다는 주장이었어요. 제가 전 직원들에게 점심을 샀는데 그는 저와 똑같이 전 직원들에게 점심을 샀어요. 그리고는 점심을 싸와서 먹더라고요. 저는 이 행동이 매우 이상했어요. 관리소장 머리 위에 오르겠다는 전유곡처럼 느껴졌어요.
그는 한 직원이 모기향을 개인적으로 가져간 것을 알아냈어요. 그가 이를 심하게 추궁하자 그 직원은 그만두겠다고까지 했는데 제가 막았어요. 그는 저에게 정말 진심으로 여기서 오래 근무하고 싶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는 자신만의 아집이 대단했어요. 자기 생각이 정답이고 남의 생각은 안중에 없었어요. 한마디로 남과 함께 협업할 줄 몰랐어요. 사사건건 간섭하며 모든 직원에게 꼰대짓을 했어요. 가당치 않았죠. 그러니 직원들과 계속 충돌했지요. 모든 게 자기 생각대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 자체가 착각이고 허상이에요. 그는 상식과 순리를 몰랐고 자기 욕심만 가득했어요. 직원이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다른 직원에게 소장에게 건의해서 다르게 하라고 하지를 않나. 소장이 일곱 시에 출근하는데 왜 당신은 일근하면서 늦게 나오느냐고 일찍 나오라고 강요했어요. 제가 그를 대하는 태도를 바꾸자 그는 이를 금방 알아챘어요. 저는 그와의 대화를 피했어요. 그러자 그는 갑자기 비번 날 오후 저에게 전화하여 엉뚱한 질문을 했어요. 자기는 오래 근무하고 싶은데 정말 오래 근무할 수 있는지 알려달라는 거예요. 그건 지금 얘기할 만한 상황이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러자 십 분 후 다시 전화하여 당장 그만두겠다고 했어요. 무슨 일이 있었기에 이랬을까요? 그는 전날 직원 이에게 전기 온돌을 빨리 깔아달라고 졸랐어요. 직원 이는 정색하며 이렇게 대답했어요. 난 삼 개월 계약서 썼어. 재계약 안 해주면 그냥 끝이야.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내가 왜 전기 온돌을 깔아? 난 재계약이 되면 그때 깔 거야. 그러니 전기 온돌 소리 꺼내지도 마. 그는 근로계약이 삼 개월로 되어 있는 것을 모르고 있었어요. 잘릴지도 모른다는 위기감을 느끼자 저에게 전화했던 것이었어요. 그는 바로 저녁에 사무실에 나와서 사직서를 써놓고 자기 물건을 챙겨갔어요. 그리곤 다음날 아침 다섯 시 반쯤 관리소로 전화했대요. 후회가 됐는지 당직자에게 소장님에게 잘 얘기해서 다시 근무하게 해달라고 사장했대요. 그러나 당직자는 냉정하게 이미 사직 처리가 되었다고 했대요. 그는 잘리는 것에 대한 최대한의 보복으로 하루아침에 안 나오는 방법을 썼어요. 끝이 안 좋으면 누구나 그 사람과 다시 함께 하려고 하지 않아요.
누구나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신만의 원칙과 법칙을 만들어요.
그런데 좋게 표현해서 원칙이고 법칙이지 다 자신을 위한 갑옷이에요. 인생의 무게가 더해질수록 갑옷의 무게는 가중되고 눈과 귀도 가려져요. 자기 눈에는 자신이 갑옷의 기사지만 사실은 철갑의 꼴통이에요. 꼴통은 자신에게 지나치게 충실한 사람이에요. 그는 자신만의 원칙과 법칙에 너무 빠져 있었어요. 남들은 알지만 정작 나는 모르는 내 모습이 있어요. 직장에서 직원들과 원만하게 지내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모르는 상대방의 모습이 있고 남이 모르는 나의 모습이 있어서 이것이 상호 오해나 마찰을 일으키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눈먼 자를 줄여야 해요. 남들은 다 아는데 정작 자신은 모르는 자신의 모습을 없애야 해요. 다른 사람의 피드백을 받아서 눈먼 자의 영역을 없애야 해요. 그는 이미 철갑의 꼴통이어서 변하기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는 일 년 후에 저를 다시 찾아왔어요.
공석이 생겨 직원 구인 공고가 나갔을 때였어요. 자신이 그만둘 때 그렇게 갑자기 그만둔 것은 잘못했다고 사죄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를 다시 채용해주면 안 되겠느냐고 물어서 저는 거절했어요.
이런 사람은 트럭으로 갖다 줘도 싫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